엄마, 이빨 빠졌어.
응? 이빨이? 어디 봐. 우리 치과 가야겠다.
왜?
너 입 빠졌잖아.
싫어, 싫어.
아이고, 이거 빠졌네, 이가.
네, 이거 빠진 거 어떻게 해야 돼요?
공간 유지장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
오늘 바로 하면 끝나나요?
아, 오늘 바로는 안 됩니다. 이거 일단 오늘 뜨고, 오늘 뜨고 난 다음에 따로 약속을 잡고 다시 오셔야 돼요.
네.
이거 바로 되는 게 아니라 가지고.
기존의 장치는 일체형 공간 유지 장치로 이 회 이상 내원하여 본뜨기와 기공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. 이 경우 소아의 진료 거부로 인한 의료진에게 피해가 가고 본뜨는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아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. 그래서 개발한 제품이 원데인 밴드앤 루프입니다. 이 제품은 치과의사와 교정 전문가 및 산업체의 십여 차례 자문을 거쳐 기능과 실용성을 검증하였습니다. 이 밴드앤 루프가 기존 장치와의 다른 점은 밴드와 루프가 두 부분이 나누어져 있다는 것입니다. 두 부분으로 나누어진 게 과연 제작 과정에 큰 의미가 있을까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일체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제작 과정을 거쳐 일체형 제품으로 만들어집니다. 하지만 밴드와 루프를 두 부분으로 나누어 만들면 환자 내원 당일에 밴드를 장착 후 루프를 체결하는 것만으로 그날의 공간 유지 장치 제작이 끝납니다. 그리고 영구치가 나기 시작하면 장치물을 제거하는데 기존 장치물을 handpiece를 사용하여 제거 시 발생되는 이와 같은 소리로 인한 공포와 불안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 제품은 handpiece 사용 없이 제거와 분리가 가능하여 치과에 대한 공포심을 낮추고 안정성을 확보하고 루프의 길이를 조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 개인별 크기에 맞춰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제품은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한 생산으로 사업화가 가능합니다.
저희 조는 각각 조원들의 의견을 조율하고 협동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제품을 만들면서 전공 수업에서 배우기 힘든 개발 과정을 익힐 수 있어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. 특히 저희 제품은 치기공에 접목한 아이디어를 수렴하는 과정에서 환자와 병원의 입장을 한번 다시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
이상으로 믿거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